다음 가게인데 이제 여기는 요코하마에 있는 시나노야입니다. 요코하마 시나노야는 촬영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한번 물어볼게요. すみません、動画撮ってもいいんですか？
動画。
はい。
どのような。
YouTube に載せる動画なんですけど、韓国で日本のリカショップをなんか紹介するYouTube やってるので、そのために撮って、もう皆さんに邪魔されないようになんかするから、撮っても大丈夫なのかと聞いてみるために。
あ、ああ、なるほど、なるほど、なるほど。ああ、はいはいはい。どういったものをされます？
ウイスキーだけです。
ウイスキーだけ。
はい。
ああ、なるほど、なるほど。どれくらい時間予定されます？
いや、10分ぐらいしかかからないです。
10 分。
はい。
はい。
見るだけなので、こんなお酒があるっていう、なんかそういう。
そうですね。じゃあ、ああ、いいですよ。本当ですか。
はい。
じゃあ、信濃屋をちょっと、紹介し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はい、そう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横浜馬車道店ですね、ここは。
そう。
はい。横浜のことをちょっと言っていただきました。最高です。
あ、わかりました。
<laughs> はい、どうぞ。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してください。はい、どうぞ。
네, 촬영 허가를 받았고요. 뭐 천천히 그냥 둘러보는 거죠. 여기 보시면 발렌타인 30년부터 블루라벨, 조니워커 블루라벨이나 XR 있게 한다. 위쪽에 고급 라인부터 여기 독병들이 시나노에 엄청 많거든요. 나중에 보시면 될 거예요. 아, 카이라 블랙 이거 사고 싶었는데 있네. 잘 만들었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브 독병이나 링크우드 독병도 있고 벤네비스 이런 거랑 쿠렐 몰트락 2007년 글렌로지 이것도 제가 괜찮다고 들었었는데 뭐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맛은 안 먹어가지고. 일반적으로 제가 아까 전에 샀었던 이런 리큐르 종류라 이거는 이제 가미야가 좀 더 싼 편이네요. 후지나 이제 아오 이치로 몰트 이런 독병들. 밑에 보시면 듀어스나 이런 종류도 있고 시바스리갈 발렌타인 이런 종류들. 밑에는 화이트홀스 12년 그리고 일반 그란트 블랙라벨의 그린라벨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아까 거기도 그렇고 일단 시나노야가 다 정찰제거든요. 정찰제라서 가격은 여기나 우리 저쪽이나 비싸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부야 쪽이나.
진짜 독병 진짜 많다. 그런 느끼지 마. 디노낙, 에드라드와 글렌스코시아, 알라키 2009 신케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3,100엔이네요. 밑에 제이콩이 보셔야 됩니다. 알라키 8년, 모트락 12년, 벨로막 신케입니다. 벨로막 신케 이제 15,000입니다. 글파 12년 CS도 있고 일반 12도 있고 맥이나 탐주, 그레넬길, 로칸두, 그리고 크라겐모, 아벨라가 10년이나 웬만한 거 일반적인 라이도 스코시아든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엘리악 CS가 정말 가성비가 좋은데 혹시나 피트 도전해보고 싶은 분은 한 번쯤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가 싶습니다. 호릴라 25년이 45,650엔이네요. 일단 뭐 정가긴 한데 그렇죠. 저도 독병을 좀 공부를 해야겠는데 <laughs> 독병을 잘 몰라가지고. 그렇죠. 마킵 23,300엔. 뭐 그렇게 엄청 비싼 건 아니지만 그렇대요. 싼 것도 아니다. 탈리 10년이랑 스톰이랑 아드백 오가다 이런 종류도 있고 쿠릴라 2006 15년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저도 좀 처음 보는 거네요. 오켄토션에 글렌길. 일단 그 독병이 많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보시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내가 살 건 이거다 하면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그냥 가격만 보여드릴게요. 도울트맨, 스페일건 30, 로즈뱅크도 있고. 와, 돈만 있으면 진짜 로즈뱅크 살 텐데. 그리고 시나노야는 이게 1953 이제 28년짜리가 올로소 셰리하고 PX가 좀 이렇게 가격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여기 이렇게도 있고 에반 12 일라이저 크레이그 시부야에는 이제 배럴 스트렝스도 있었는데 여기는 없네요.
올폴의 오리지널 배치라는 것도 있고요. 러셀 싱배, 잭 다니엘, 뭐 하퍼, 올드에즈라 7년, 그리고 잭다 셀렉트, 디케 이런 종류도 있습니다. 올드에즈라가 옛날에는 5,000엔 정도였었는데 지금 가격이 올라서 슬퍼요. 이글레아나 이제 CS 종류도 있고 매막 CS죠. 노아스밀, 로한스크리. 노아스밀 역시 아직까지는 샴드병이 쌉니다. 옆에부터는 이제 꼬냑이랑 이제 깔바도스 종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르테. 여기서부터 한번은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laughs> 럼은 잘 몰라서 유일하게 아는 건 이거 돈파파뿐입니다. 진 종류도 있고 리큐르나 이거 보면 레포사도도 있네요. 이거 데킬라. 시부야 같은 경우는 종류별로 다 있었었는데 여기는 이 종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맥주 종류나 뭐 샴페인, 아무래도 시나노가 다 취급하다 보니까 샴페인이 이것도 많고요. 이제 니혼슈나 쇼추 종류도 있긴 한데 가격이 어떤 거는 야마야보다 싸고 어떤 거는 야마야보다 비쌉니다. 쿠로자토 같은 경우에는 야마야에서 한 5,000엔 좀 넘었었는데 여기는 이제 3,773엔이죠. 쿠지라도 이거 괜찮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그 가고시마 하시는데 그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7시에 올라갈 영상이 있어요. 이제 거기 보시면 이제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것 중에서 쿠지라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카네아치 큰 거랑 나카나카도 있고, 흔히 하는 우리 다사이나 쿠보타 같은 이제 이런 술들이다. 아직까지 제가 니혼슈 종류를 다 못 외워가지고 뭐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종류들이 있긴 한데, 그리고 구독자님 이제 특사 해가지고 이제 저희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통해서 이제 특사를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초초님이 여기 링크도 1997 25년 링크들을 좀 해달라고 하시네요.
이걸로 하여 사겠습니다. すいません。ちょっと上のものちょっと取ってくれませんか。リンクウッドの1997の25年。
25年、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超えました。
はい、取りました。まあ今も撮ってるんですけどね。で、シナノヤってめっちゃ有名なメジャーのグループだから。で、韓国の方もよくネットで注文したりしますよ。 <laughs> あ、そっか、こんな感じでするのか。 <laughs> で、シナノは免税はできないんですよね。
免税できますよ。
あ、できますか。
はい。
あ、では免税で。
はい。
はい、パスポートです。
こちらで9725です。
はい。
ああ。
で、免税でお願いします。
はい。
現金でします。
はい。パスポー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免税になりまして28,000円ですね。
はい。3万でお願いしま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会計1、2、3万円お伝えします。2000円お返しいたします。
はい。
1000、2000、レシートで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はい。
いや、撮影の許可させてもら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結構韓国人の方はワインも買ってかれます。
ああ、そうですよね。
ええ、ちょっとメジャーなものを買われる方多いですね。
ああ、なるほど。
ええ、ブルゴーニュ最近多いです。
僕、ワインは全くなんか赤ん坊の方なので、それであんまりわかんないんですよ。
ええ、ええ、
で、それで、まあ、日本酒とか焼酎とかウイスキーの方になんかそうしたいので、日本酒も焼酎も今ちょっと学んでる途中なので、もしよかったら後でも、ワインもなんかやってみようかなと思ってます。
ええ、ええ、ええ、なるほど、なるほど。ええ、ええ、ええ、<laughs> ええ、ええ、もちろんです。
その時はまた、切って、ちょっとおすすめされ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あ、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お願いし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お気をつけて。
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네, 구매 완료했습니다. 네, 시나노야, 요코하마, 뭐였지? 무슨, 아무튼 요코하마 점이고요. 칸나이 옆쪽에 있습니다. 정말 점원들도 다 친절하시고 좋은 곳이니까 뭐 득템하시러 한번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여기 요코하마까지 안 오시더라도 신주쿠나 시부야나 이렇게 점포가 시나노야가 많으니까 뭐 다른 시나노야점에 가셔도 되고요. 또 요코하마에 오실 분 있으시면 여기 와보시는 걸 추천드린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